최근 한국에서 한 레즈비언 커플이 임신을 했다는 소식이 들려왔는데요. 아마 이 소식을 보고 그렇게 태어나는 아동은 어떨까라는 걱정을 혹시라도 해보신 분이 있으실지 모르겠습니다. 1993년에 미국에서 있었던 이야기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요. 당시에는 미국에서도 동성 커플이 인정되기 전이었는데요. 한 레즈비언 커플이 임신을 하고 아이를 낳고 키우다가 공동 입양을 신청한 사건이 있었습니다. 이 커플은 10년 동안 같이 산 커플이고 그 중에 한 명이 인공수정을 해서 출산을 했고 법적으로는 한 명만 엄마이기 때문에 다른 한 사람도 엄마가 되기 위해서 공동 입양을 신청했던 거죠. 이런 경우에 당시로선 미국에서도 엄마가 두 명인데 괜찮을까? 아동의 양육에 문제는 없을까? 아빠가 꼭 있어야 하는 건 아닐까라는 이제 이런 염려들이 있었습니다. 그런데 정작 주변 사람들, 그러니까 이웃, 친척, 교사, 심지어 정신건강 전문가들도 이 두 사람이 좋은 부모라고 증언을 하는 거예요. 이 두 사람은 굉장히 안정적인 직업을 가진 전문직 여성들이었고요. 평소에 자녀와 시간을 많이 보냈습니다. 정신과 전문의도 아동 발달에 중요한 것은 성별이 아니라 안정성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. 법원이 보기에는 중요한 것은 아동의 최선의 이익인가, 이 입양을 하는 것이 아동에게 도움이 되는 일인가라는 걸 판단을 해야 됐는데 오히려 입양을 인정하는 것이 아동에게 더 안정적인 가족 환경을 만들어주는 일이었던 거예요. 결국 법원은 입양을 인정을 했는데 과연 엄마 아빠가 둘이 있어야 한다는 관념, 이것은 그 이유는 무엇일까라는 생각을 한 번쯤 해보게 됩니다.